제가 중학교 2학년인데 담배를 너무 펴서 고민입니다. 끊어보려고 했는데 초등학교 5학년 때부터 핀 거여서 못 끊겠네요. 초5 때는 멋져 보이려고 폈는데 이제는 중독이 되어서 천식도 생기고 못 끊겠다고. 아이고, 빙구님 이미 중독에는 걸려 드셨고, 저 역시 금연을 못하고 있는 입장에서 제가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나도 그렇고 빙구님도 그렇고 열심히 금연 도전해 봅시다. 진심으로 응원할게. 빙구님은 다음 주 화요일날 고민상담 시간에도 꼭 들어오세요. 나도 지금 이 시간부터 도전해볼게. 저는 아침에 딱 일어나면은 담배를 핀단 말이죠. 습관적으로 하던 걸 안 하는 게 조금 힘드네요. 어제 밤부터 금연하기로 했으니까 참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운동 갔다 왔는데 운동하고 땀을 좀 흘리니까 담배가 너무 땡겨요. 그렇지만 참아야겠죠. 아침에 라면 먹방하고 담배 피고 싶어 죽겠습니다. 식구땡 땡기는 그런 느낌? 참아보자고. 아, 뭔가 그리고 지금 너무 변비야. 자꾸 화장실을 실패해가지고 이거 담배 대신 뭐라도 좀 이렇게 빨면 좋을까 싶어가지고 이거를 했는데 지금 역시나 실패네요. 오늘만 화장실을 5번째 갔는데 다 실패했고요. 미치겠네요. 화장실을 못 가니까 컨디션이 엄청 안 좋습니다. 속이 꽉 차 있는 기분. 담배 안 피는 거야 뭐 할 수 있겠는데 일단 좀 화장실은 가야지. 결국에는 화장실 너무 못 가가지고 변비약을 사왔거든요. 변비약을 먹으니까 화장실 갔어요. 아, 가볍게 좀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일차 새벽 5시고요. 이상하게 첫날보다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자신감이 붙는 느낌? 기분 좋습니다.
운동하고 집에 갈 때 담배가 엄청 피고 싶습니다. 참아야지.
자꾸 담배가 피고 싶어가지고 시간만 나면은 조금씩 잡니다. 금연을 하니까 잠이 늘었어요. 잠 많이 자니까 너무 좋습니다. 금연 파이팅! 아, 근데 지금 이 시간에도 뭔가 이렇게 담배 하나 더 피고 싶고. 오늘의 일과가 끝났습니다. 하루가 끝날 때 너무 담배가 피고 싶어요. 이렇게 담배가 보이는 곳에 있으니까 안 되겠더라고. 봉지에다가 담배를 넣어놓고 아직은 이걸 버리기는 뭔가 아깝습니다. 얘를 안 보이는 곳에 놔야 되는데 창고에다 짱 박을게요. 저 담배를 다시 꺼낼 일이 없어야겠죠? 자, 금연 3일차입니다. 아침에는 그렇게 힘들다고 생각이 안 들고요. 운동하러 가볼게요. 자, 오늘은 금연 4일차고요. 얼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2kg 정도 살이 쪘습니다. 금연을 하니까 입맛도 더 좋아지고, 문제는 먹은 양보다 화장실 가는 양이 더 작으니까 자꾸 살이 찌는 것 같아요. 큰일 났습니다. 답답해. 어제는 과음을 했고요. 요거를 먹었더니 아침에 쾌변을 했고 너무 좋습니다. 병원에서 처방받은 건데 괜찮네요. 이런 식으로 알갱이처럼 돼 있네요. 쾌변을 위해서 먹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제 금연 6일차고요. 이제는 금연은 성공했다고 봐도 됩니다. 근데 살은 좀 찌네요. 별 수 있나? 운동 열심히 해야지. 어제는 영상을 못 켰습니다. 과음으로 인해서 상태가 너무 안 좋았고요. 보시면 살이 많이 쪘어요. 입맛이 좋아진 건지 담배를 끊으면 살이 찐다고 하니까 그래서 찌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운동 가볼게요. 아, 안녕하십니까. 금연 오늘 며칠 차냐? 9일차? 아, 살이 좀 많이 쪘죠? 오늘은 뭘 할 거냐면 몸무게를 재볼게요.
95.5. 금연하기 전에는 91, 92 이 정도였는데 살이 많이 쪘습니다. 운동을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운동을 왔는데 얼굴도 얼굴인데 아침인데도 이렇게 배가 볼록 튀어나왔습니다. 이거 심각한 거 맞죠? 이따 운동 끝나고 올리브영을 가볼 생각입니다. 그것을 사러요. 올리브영에 그거 사러 가고 있습니다. 그거. 올리브영에 왔습니다. 푸른이라고 하는 거 이거 먹으면 된다 그래가지고 바로 먹어보려고 합니다. 이거 먹으면은 외출 금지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그렇게 효과가 있나? 아, 속이 꽉 차서 죽겠어. 일단 뭐 맛은 그냥 포도즙 같은 그 맛이네요. 숙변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얼굴 봐 아주. 2시간이 지났거든요. 2시간 지나니까 지금 신호가 와요. 신호가 좀 폭풍처럼 밀려오거든요. 근데 화장실에 사람이 있어. 하, 미치겠습니다. 실수하는 건 아니겠지. 행복의 나라로 고고. 지금 화장실 갔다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한 10분 됐나? 또 배가 아파요. <laughs> 자, 이대로 10번만 갔으면 좋겠다. 성공. 아우, 진짜 편집을 못하겠네. 화장실 또 가야 돼. 이제부터는 안 셀게요. 너무 자주 가네. 일단은 효과는 직방. 담배 언제 생각 많이 나냐고? 저는 술 마실 때 어제 과음하고 담배 폈습니다. 다시 시작해야지. 술을 많이 마시니까 피게 되더라고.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금연 11일차입니다. 금연 9일차 밤에 과음을 해가지고 담배를 피웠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제 금연 10일차죠. 어제 과음은 아닌데 소주 한 병에 맥주 2캔 정도를 마셨거든요. 근데 방송 끝나고 저도 모르게 창고에 던져놨던 전자담배를 꺼낸 거지. 그래서 어제도 전자담배를 흡연을 했단 말이죠. 술을 안 마시면은 괜찮은데 술을 마시면은 습관적으로 담배를 피게 될 것 같아요. 오늘도 술 약속이 있는데 앞으로는 이제 술 약속 자체를 잡지 않아야 될 것 같습니다. 한 달 보름 정도 금연을 했는데요. 담배가 피고 싶은 마음은 전혀 없고요. 과음을 하면 담배 생각이 날까봐 술은 웬만하면 안 먹고 있습니다. 이렇게 된 김에 술도 좀 줄여가면서 다이어트를 좀 돌입해야 될 것 같아요. 대한민국의 흡연율이 줄어드는 그날까지 왼쌈오쏘.